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오늘 아침에 눈이 하얗게 왔죠. 오늘은 날도 춥고 눈도 오고 집에 가만히 있을까 했는데요. 인천다육에 새 물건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집에 그냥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또 인천다육에 나왔답니다. 오늘도 어떤 예쁜 애들이 왔나 같이 한번 가 보실 텐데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게요.
네, 요 먼디 되게 물 예쁘게 들고 예쁘죠? 먼디 4만원 합니다. 인천다육은 30% 세일해 주시는 거 아시죠? 4만원이면 현찰가 28,000원 되겠습니다. 먼디 28,000원이요. 이거는 철화인데요. 멜즈라고 합니다. 현찰가 14,000원이요. 멜즈 현찰가 14,000원. 요 아이는 먼디, 요 아이도 먼디인데요. 요거는 좀 적은 애네요. 저거보다. 이렇게 2두 군생도 있고 1두짜리도 있는데요. 요런 것들은 와서 사가시면 득템해 가시는 거죠. 먼디 현찰가 14,000원 되겠습니다. 먼디, 아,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? 요 아이는 로얄 에보니, 로얄 에보니 요거 실생인데요. 로얄 에보니 실생 현찰가 9,800원 되겠습니다. 현찰가 9,800원이요. 요 아이는 푸에블라인데요. 요 아이도 현찰가 9,800원이요. 푸에블라 9,800원. 요 아이도 현찰가 9,800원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푸에블라인데요. 아, 요런 거 너무 환엽스럽고 예쁘죠? 현찰가 9,800원이요. 원종 에보니 실생, 원종 에보니 실생, 요 아이도 9,800원 합니다. 원종 에보니 실생, 요 아이도 9,800원이요. 아, 예쁘네요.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 실생인데 요 아이는 5,600원 되겠습니다. 5,600원이요.
요 아이는 아메티스트 7,000원 되겠습니다. 현찰가 7,000원이요. 요 아이는 샤갈이라고 하는데요. 현찰가 5,600원 되겠습니다. 샤갈 현찰가 5,600원. 요런 아이들도 갖다가 큰 화분에다 심으면 정말 잘 자라요. 이 아이는 푸에블라, 오늘은 이렇게 푸에블라가 많이 왔는데요. 4,200원 되겠습니다. 4,200원. 엘렉트라 이 아이도 4,200원 되겠습니다. 엘렉트라 4,200원. 네, 이 아이는 홍치아 철화라고 하는데요. 현찰가 21,000원 되겠습니다. 아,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? 홍치아 철화 21,000원이요. 이 아이는 호베이금, 이 아이는 30% 현찰가 7,000원입니다. 원종 콜로라타, 이 아이는 2,800원이요. 원종 콜로라타 2,800원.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, 야생 콜로라타 7,000원이요. 야생 콜로라타 7,000원. 현찰가 30% 세일 가격이에요. 에케베리 마리아, 요 아이도 2,800원 합니다. 요런 애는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. 요 아이는 아이보리, 아이보리가 굉장히 단단하게 예쁘게 자라는 애죠. 아이보리, 요 아이도 7,000원 합니다. 7,000원. 요 아이는 파키피덤, 파키피덤 도명다육이죠. 요 아이가 굉장히 비싼 아이예요. 요 아이는 14,000원 되겠습니다. 파키피덤 14,000원이요. 이건 룬데리 철화. 요 룬데리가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. 룬데리 4,200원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철화인데요. 룬데리 요 철화 말고 그냥 다육이가 굉장히 꽃이 예쁜 애예요. 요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. 멕시코 자이언트도 요 아이도 굉장히 자구가 많이 달아가지고 키우면 굉장히 예쁜 애예요. 멕시코 자이언트 7,000원이요. 바닐라비스. 바닐라비스 요 아이도 7,000원 합니다. 아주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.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달고 있어 가지고 자구가 다글다글하죠? 7,000원이요.
문스톤이 아주 알사탕 같습니다. 문스톤 4,200원이요. 메비나 금, 요 아이는 7,000원입니다. 7,000원. 메비나 금 7,000원이요. 요 아이는 리톱스 모듬인데요. 리톱스 모듬, 요 아이도 현찰가 9,800원 되겠습니다. 현찰가 9,800원이요. 요 아이는 폴리린지아나 한 포트에 2,800원 합니다. 폴리린지아나 2,800원이요. 라지아가 5,000원 되겠습니다. 요 라지아가도 합식해서 심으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죠. 현찰가 3,500원이요. 라지아가 현찰가 3,500원. 요 아이는 문스톤 작은 애예요. 요 아이는 2,100원 되겠습니다. 2,100원이요. 요 아이는 립톱스 1,400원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갖다가 하나씩 키워보면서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는 줄라이나. 아, 색감 너무 예쁘죠. 줄라이나 2,100원 되겠습니다. 줄라이나 2,100원이요. 요 아이는 원종 미니마. 원종 미니마인데요. 요 아이도 2,100원 되겠습니다. 아주 굉장히 따글따글해요. 아주 원종 미니마. 요 아이는 제노라고 하는데요. 제노 1,400원 되겠습니다. 제노 1,400원이요.
네, 요 아이는 흑법사인데요. 이렇게 사장님이 분갈이 다 해 놓으신 겁니다. 흑법사 요건 5,000원 하는데요. 현찰가 3,500원 되겠습니다. 흑법사 현찰가 3,500원. 아, 굉장히 목대가 튼튼하고 좋으네요. 네, 여기 또 한정 판매 하시는 아이가 있는데요. 2월 19일 오시는 순서대로 24개, 24개 한정 판매합니다. 요거 슈퍼클론인데요.
원래 15,000원에 파는 건데 3,000원씩에 파신다고 합니다. 한정 판매 24개인데요. 요 아이는 10,000원 이상 사시는 분에 한해서 한 포트씩 드린다고 합니다. 그냥 요것만 사러 오시면 안 돼요. 10,000원 이상 사시는 분에 한해서 요거 한 개씩 서비스로 3,000원씩에 파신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요것만 사러 오시지 말고 10,000원 이상 되시는 분에 한해서 드린다고 합니다. 슈퍼클론 이것도 큰 분에다 앉혀서 심으면 굉장히 크게 자랄 아이예요. 예, 요 아이는 프리린제, 요 아이는 840원입니다. 현찰가 840원이요. 프리린제 현찰가 840원. 라밀라떼 요 아이도 현찰가 840원 합니다. 아, 너무 예쁘죠? 요런 아이는 합식시키면 다 굉장히 예쁘겠어요. 요 아이도 블루빈스, 요 아이도 840원 합니다. 요 아이는 무쿠로나타라고 하는데요. 2,100원이요. 2,100원. 원종 자라고사 요 아이도 840원 합니다. 840원. 요 아이는 베이비핑거, 요 아이도 840원이요. 퍼플드림 요 아이도 840원 합니다. 퍼플드림. 요 아이는 자제옥인데요. 자제옥 2,800원 합니다. 자제옥 2,800원. 요 아이는 핑크 폴로이드라고 하는데요. 요 아이는 4,200원 합니다. 요 아이는 좀 비싼 아이인가 봐요. 아, 물은 정말 예쁘게 들었네요. 현찰가 4,200원이요. 네, 지금까지 인천 다육에서 영상을 찍었는데요. 네, 신상품이 들어왔으니까 많이 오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